불꽃바침. 비티에스가 군입대를 한 후 전 세계의 비티에스 노래가 역주행을 하고 있는 가운데 최근 비티에스 멤버들의 훈련소 사진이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바로 V와 알엠의 훈련소 사진이었는데요. 특히 V는 십이월 삼십일생으로 훈련소에서 생일을 맞게 되어서 더욱 주목을 받았습니다. 현재 V는 팀 멤버 알엠과 함께 지난 십일일 충남 논산시 육군훈련소에 입소해 오 주 동안 기초군사훈련을 받고 있는데요. 육군훈련소는 지난 이십팔일 훈련병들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사진에는 비티에스 V, 알엠의 모습도 담겼는데요. V와 알엠은 동기 훈련생들과 나란히 의자에 앉아 무표정으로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전투복을 말끔하게 차려입고 등을 꼿꼿이 펴는 등 군기가 바짝 든 모습을 보였는데요. 그런데 V의 모습이 눈에 띄었는데요. V의 왼쪽 가슴에는 흰색 마크에 파란색 완장이 달려 있었습니다. 이것은 소대장 훈련병을 의미하는 완장이라고 했습니다. 이 모습에 글로벌 팬들은 뜨겁게 반응하며 이런 댓글을 남겼습니다. 너무 남자다워 보여요. 파란색 꼬리표는 훈련병 소대장, 즉 훈련병 소대장을 상징하는 완장이라고 한다. 리더십을 발휘하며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든 도전을 과감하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우리 멋진 소대장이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보라의 태형. 이건 단지 시작일 뿐이야. 그가 더 높이 날아갈 거라고 장담해. 우리 마음의 선장, 캡틴 김태형. 나도 그의 군대에 입대하고 싶다. 빨리 돌아오세요, 허니. 둘도 보고 싶어요. 안전하고 건강하세요. 군인으로서, 리더로서 잘 적응하고 있는 모습이 보기 좋다. 그리워요. 무사하고 안전해서 다행이에요. 우리 모두 둘 다 그리워요. 빨리 오세요. 두 분 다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안전하게 지내요. 나의 캡틴 유시진. 기다릴게요. 비는 육군 수도방위사령부 특수임무대에 지원해 화제를 모았는데요. 이 같은 사실이 알려지자 비는 십이월 오일 위버스 라이브 방송에서 아미분들이 걱정을 많이 하신다. 솔직히 저는 한번 부딪히고 싶어 가는 거다. 저의 목표도 있다 보니 크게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다. 저도 사릴 때는 사릴 줄 안다. 건강하게 안 다치고 돌아오겠다. 레펠이 조금 무섭지만 팬분들은 저만 믿어달라 고 말했는데요. 비가 복무하게 될 수도방위사령부는 영화 서울의 봄의 배경으로 극중 이태신 장군이 십이 십이 군사반란을 진압하기 위해 마지막까지 고군분투한 그곳인데요. 비가 복무할 수방사 내의 특수임무대대는 수도 서울에서 테러 상황 발생 시 삼십 분 이내에 출동하는 부대인데요. 다른 특공여단과 달리 시가지 임무에 특화된 성격을 띠며 대테러 작전에도 투입됩니다. 이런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강도 높은 훈련 과정이 뒷받침되는데요. 이 부대의 모든 대원은 태권도, 유도, 합기도 등 각종 무술 유단자로 알려졌으며 하루에 오 킬로미터 이상을 뛴다고 합니다. 특공무술과 산악뛴걸음, 레펠 훈련, 공수훈련 등 기초체력 훈련을 바탕으로 각종 심화교육과 특수훈련까지 받게 됩니다. 비 같은 특임대를 지원하는 신입대원들은 사 주 동안 강도 높은 교육훈련을 받는데요.
하루 종일 뛰고 구르며 레펠 훈련을 해야 하죠. 이로 인해 구십 퍼센트 이상이 특급전사인데 특급전사의 기준은 이백오십 미터 실거리 사격 스무 발 중 열여덟 발 이상 명중과 더불어 기초체력인 팔굽혀펴기 칠십이 회 이상 이 분 이내, 윗몸 일으키기 팔십육 회 이상 이 분 이내 등과 같은 각종 기초체력도 검증받습니다. 그런데 뷔가 이런 특급전사의 훈련을 하면서도 소대장을 할 정도로 인정받고 있는데 훈련소에서 다른 부분에서도 눈에 띄고 있다고 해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뷔가 훈련소에서 밥 잘 먹는 훈련병으로 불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육군 훈련소 영양사 친구가 있다는 네티즌 A씨는 뷔가 맨날 하나 더 먹어도 되냐 물어본다더라 며 더 드실 분 나와주세요 하면 제일 먼저 나온다고 한다 고 전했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 또한 밥을 엄청 잘 먹더러 며 훈련소 식당 목격담을 언급해서 팬들을 흐뭇하게 했는데요. 입대 전에 뷔는 진짜 건강하고 진짜 튼튼하게 콘서트를 한 열댓 번 해도 안 지칠 체력을 키우겠다. 누군가와 어깨빵을 해도 밀리지 않게 라고 다짐했는데요. 이를 위해서 제가 육십이 킬로그램까지 뺐는데 딱 팔십육 킬로그램까지만 찌우고 오겠다 고 말했습니다. 정말 뷔는 이 약속을 지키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이 소식이 글로벌 한류 채널 올케이팝의 뷔가 훈련소에서 잘 먹는 훈련생이라는 별명을 얻었다고 소개되자 글로벌 팬들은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잘 먹어 자기야. 잘 먹는다고 하니 기뻐요. 태영이가 맛있게 먹고 잘 먹기를 바라는 것은 우리 기도 중 하나입니다. 훈련이 그만큼 힘들기 때문에 가능한 한 많이 먹으세요. 캡틴 뷔가 필요해요. 소대를 이끌려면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전 세계 팬들은 뷔가 잘 먹고 훈련을 잘한다는 소식에 응원하면서 그동안 한국의 젊은 여성들이 남자친구를 군대에 보내는 마음이 어땠는지를 이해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전 세계 아미들인 단체로 곰신이 되었다면서 세계적인 비티에스 곰신 신드롬이 일어나고 있죠. 이 때문에 지금 비티에스의 세계 음악 시장 장악력이 더 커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최근 십 년 전 데뷔곡을 비롯해 과거 발표한 노래들이 줄줄이 빌보드 차트에 새로 진입하고 있는데요. 비티에스 완전체가 사막 위에서 노래하는 Yet to Come의 뮤직비디오는 지난 십구 일 기준 유튜브 조회수 이억 건을 돌파했습니다. 또한 멤버들의 솔로 곡은 물론 입대 후 발표된 신곡과 다큐멘터리도 팬심을 묶어두고 있는데요. 방탄소년단 노래들의 이례적인 역주행 배경에 대해 케이팝 업계 안팎에서는 일종의 밈과 같은 거대 팬덤 아미의 또 다른 응원 행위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 곡들을 두고 이제 글로벌 아미들의 곰신송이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 또한 공개된 사진 중에 단체 사진이 있었는데요. 크리스마스를 맞아 훈련소에서 이벤트가 열리고 지민이 정국 앞에 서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지민과 정국의 노래가 크리스마스 기간에 캐롤보다도 인기를 끌었는데 훈련소에서 행사를 하는 모습은 팬들을 더욱더 설레이게 했습니다. 방탄소년단 팬들이 공백기에도 멤버들을 기다리고 응원할 수 있는 이유는 식지 않는 팬심도 있지만 그들이 가지고 있는 문화 때문이라는 말도 있는데요. 최근 비티에스 지민 팬클럽이 한국 백혈병 어린이재단에 치료비를 기부했습니다. 비티에스 지민 팬클럽 최애돌팀 올포지민은 십이월 이십구일 지민 자작곡 약속 발매 오 주년을 기념하며 지민을 응원하는 팬들이 마음을 모아 기부금 천십삼만 원을 조성했습니다. 이를 전달해 전액 소아암 환자 및 희귀난치성 질환 환자의 치료비에 사용해달라고 했는데요. 기부에 참여한 비티에스 지민 팬클럽 최애돌팀 올포지민은 지민의 선한 영향력을 이어받아 많은 팬과 함께 후원에 한마음 한뜻으로 동참할 수 있었다 라며 지민과 팬들의 마음이 소아암 어린이들에게 잘 전달되기를 바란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렇게 비티에스의 선한 영향력을 이어받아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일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제 아미들은 단순히 비티에스를 응원하는 것을 넘어 힘들고 어두운 곳에까지 선한 영향력까지 발휘하고 있습니다. 지민의 팬송 Closer Than This가 발매하자마자 아흔 개국 아이튠즈 일 위를 하며 놀라움을 주었는데요. 이제 삼십 일 이달 초 군에 입대한 방탄소년단 뷔가 피처링 한 신곡이 공개된다고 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미국 출신 싱어송라이터 우미는 이십육 일 자신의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우미와 태가 여러분에게 주는 선물이라며 뷔가 피처링한 신곡 Wherever You Are를 한국 시각 오는 삼십 일 오후 두 시에 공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신곡은 편안하면서도 감각적인 분위기의 네오 소울 장르인데요. 해외 팬들은 이번 콜라보는 날 너무 행복하게 만들어. 우미 나는 출시를 기다릴 수 없어요. 너무 신난다. 맙소사 몇 초만 들어도 벌써 좋아지네. 내가 사랑에 빠질 거란 걸 알아. 그리고 내 영혼을 다른 차원으로 날려버릴 거야. 내 목소리가 뷔와 너무 잘 어울릴 거야. 정말 웅장할 거야. 알겠어. 뼛속으로 느껴져. 나는 그의 생일에 이 노래를 공개하는 것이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이 콜라보레이션에 대해 정말 감사드립니다. 벌써부터 너무 좋은 것 같네요. 너무너무 기대돼서 출시가 너무 기다려진다. 라고 뜨겁게 반응했습니다. 뷔는 자신의 생일을 훈련소에서 보내지만 전 세계 팬에게 또 하나의 깜짝 선물을 했습니다. 많은 업계 전문가들은 비티에스가 군대를 가면 인기가 식을 것이라 우려했지만 비티에스의 인기는 공백기에 더욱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불꽃받침의 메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